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송정민 간사입니다. 제가 즐겨 듣는 가요 중에 가수 헤이즈의 널 너무 모르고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의 주인공은 과거 연인에게 많은 선물들을 주었는데 연인이 진짜 원했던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자신이 안아주고 함께 해주는 것이라는 것을 뒤늦게 알았다며 후회합니다. 제가 제 아내와 다투고 나면 사과할 때 하는 말들과 매우 비슷해서 더 크게 공감하며 들었었는데요. 호세아서 말씀에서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혼인관계로 묘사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함께 오늘 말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리더들의 죄악을 책망하십니다. 돌보아야 할 백성들을 착취했던 그들은 더 나아가 이웃한 족속들의 땅을 빼앗기 위한 전쟁을 벌였습니다. 경계표를 옮기는 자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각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나누어 주신 기업을 구분하는 경계선을 옮기는 것, 즉 다른 이웃의 족속의 땅을 빼앗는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신명기 27장 17절에서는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죄에 대하여 그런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진노를 물같이 부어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매우 불편한 남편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은 이스라엘이 바라는 것을 못하게 하는 것만 같습니다. 더 많이 갖고 싶은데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하시고, 더 좋은 땅에 살고 싶은데 지금 주어진 것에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싫고 불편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그들의 기쁨과 자유를 좀먹으시고 썩히시고 사자처럼 움켜가시고 탈취하는 분처럼 여깁니다. 이 불편한 남편과의 혼인관계를 떠나기만 하면 마치 모든 것이 좋아지고 다 행복해질 것만 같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5장 13절에서 이스라엘은 죄의 본성과 하나님 사이에서 병들고 상처 입은 것을 회복하기 위해 이방 나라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떠나 그들에게 가기만 하면 될 줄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의지하려 했던 이방의 나라들은 결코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괴롭게 하시고 빼앗아 가시는 것들이 사실 그들 자신을 죽여가던 암덩어리와 같은 죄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도려내시는 것은 때로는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항암 치료가 괴롭다고 그대로 놔두면 암덩어리가 우리를 결국 죽게 만들듯이 죄를 도려내는 하나님의 수술 없이 영혼의 회복은 있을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만 회복이 있다는 것을 깨닫자 그제서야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을 누리자고 말합니다. 진정한 회복이 하나님께만 있다는 고백입니다. 6장 3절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던 그들이 이제 힘써 하나님을 알자고 외칩니다. 얼마나 절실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보시며 여전히 탄식하십니다. 아침 구름이나 이슬처럼 이 고백에 담긴 사랑이 쉽게 사라져버릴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할 때 다양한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사랑을 표현한다고 해서 반드시 그 안에 사랑이 담겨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랑의 표현들은 마치 권태로운 연인들의 그것처럼 사랑 없이 습관처럼 서로에게 던져지기도 합니다. 제사와 번제, 찬양과 경배는 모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사랑 없이도 사실 우리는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사랑 그 자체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수많은 사랑의 표현 중 사랑이 없이 그저 반복된 습관처럼 드리고 있는 표현은 무엇입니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 말씀에 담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구애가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과의 뜨거운 열애로 초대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